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뷰티 전문가 추천템 손상모저격 속눈썹 영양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래쉬애딕트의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저는 태생적으로 속눈썹이 짧고 얇거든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해도 항상 아쉬워서 속눈썹 연장을 자주 했었는데요. 이것도 쉬지 않고 계속 자극을 주니까 속눈썹도 계속 빠지고 악순환의 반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젠 외부적인 의지 없이 내 속눈썹을 튼튼하게 관리해보자 해서 이 래쉬애딕트 속눈썹 영양제로 꾸준히 관리를 해보았는데요. 이 영양제는 순수 단백질 성분이라 다크서클 유발물질인 착색제가 전혀 없어서 임신하신 분들도 사용해도 될 만큼 안전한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고영양 순수 단백질이 가득 담겨져 있기 때문에 자주 쓰지 않아도 효과가 좋아서 이미 많은 분들 사이에서 소문난 아이템인데요. 이게 유명한 제품이라 그런지 해외 배송으로 들어오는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도 많은데 카피 가품을 만들어서 우리 국내에 유통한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있더라고요. 온라인 해외 배송은 모두 가품이라 정품은 오직 한글 표시사항, 즉 한글 라벨이 부착된 정품 판매처에서만 가능합니다. 저는 매일 자기 전 나이트 케어 시 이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주는데요. 소량으로도 효과를 극대화시켜주기 때문에 입구에서 양을 덜어내며 조절해줍니다. 붓펜 타입으로 눈에 자극이 없이 부드럽게 바를 수 있는데요. 눈 안쪽 점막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바깥 아이라인을 그리듯이 쓱 발라주면서 속눈썹 케어를 해줍니다. 항상 힘이 없고 짧았던 속눈썹이 꾸준히 사용해주니까 모근부터 짱짱하게 튼튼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속눈썹 연장으로 자극받았던 속눈썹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다른 제품을 사용할 땐 이 영양제는 자주 듬뿍 발라주면 좋을 줄 알아서 엄청 많이 발랐거든요. 그래서 화장대에서도 더 오래 서 있고 양도 금방금방 줄어들어서 여러모로 경제적이지 않았는데 이 래쉬애딕트 속눈썹 영양제는 한번 쓱 발라주면 되니까 정말 간편하고 경제적이었습니다. 착색제가 없어 눈가에 안전하고 식약처로부터 안전성을 인증받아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눈가 착색제 제외, 파라벤 제외, 성장 호르몬제 제외, 동물 실험을 제외함으로써 건강한 아름다움을 지향하는 착한 브랜드입니다. 주위에 속눈썹이 자주 빠지고 케어를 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무조건 추천해주고 싶은 속눈썹 영양제예요. 오늘 이렇게 속눈썹을 튼튼하게 해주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는데요. 매번 속눈썹 연장, 펌으로 자극을 많이 받으신 분, 굵고 튼튼한 속눈썹 케어를 원하시는 분, 고영양 단백질로 소량으로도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 속눈썹 영양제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 래쉬애딕트의 속눈썹 영양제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